안녕하세요. 빅데이터로 분석하는 로또믹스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지난주 당첨번호는 로또믹스에서 최대 4개까지 맞출 수 있었던 회차였는데요. 그 4개를 맞추신 분들이 3명이 있었어요. 그 3명 중 또 2명은 4등과 5등이 한꺼번에 당첨이 됐습니다. 메가회원 진성님 4등 5등 축하드리고요. 경아님 4등 5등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4등 되신 라화규님 축하드려요. 이행권님, 영애님, 스타일님도 5등 축하드립니다. 매주 4등 당첨자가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요. 앞으로 1등부터 3등도 당연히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조합 신청이 좀 많아짐에 따라서 5등은 이제 따로 얘기 드리지 않고 1등부터 4등 당첨자만 영상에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요번 주에 세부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홀짝 통계입니다. 20주간의 그래프고요. 빨간색은 지난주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홀짝의 비율이 지난주에 3대 3으로 나왔었는데요. 20주 동안 3대 3과 2대 4가 6회로서 가장 많이 나왔고요. 이 6회를 따라가려고 하는 4대 2, 홀짝 비율 4대 2가 요번 주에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홀짝의 비율입니다. 그래서 4대 2 한번 주의 깊게 봐주시고요. 다음은 끝수 통계입니다. 끝수란 끝자리 수를 말하는데요. 당첨번호를 10의 자리와 단자리로 나눈 후에 단자리에 해당하는 숫자를 끝수라고 해요. 지난주에는 2, 3, 4, 5, 7, 8번 이렇게 끝수에 나왔는데요. 그럼 요번 주에는 어떤 끝수들이 또 따라가줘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12회 나왔던 4번을 따라가려면 8번이 한 번 더 나와줘야 되고요. 1번과 6번도 좀 따라가줘야 됩니다. 그리고 12번 나온 4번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는 2번, 0번, 그리고 9회 나온 7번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5번과 9번이 또 따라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0번, 1번, 2번, 6번, 8번, 9번 끝수로 한번 생각해 봐 주시고요. 다음은 회차별 당첨 현황입니다. 지난주에 6개가 나왔죠? 끝수가 다 달랐는데요. 끝수의 개수는 지지난주 거부터 보셔야 돼요. 지지난주에 5회가 나왔고 그 다음에 6회가 나왔죠. 그러면 요번 주에는 몇 개가 나올까요? 5개, 6개 다음에 나오는 숫자를 아래 표에서도 보면 됩니다. 과거의 표를 보면 쭉 보면 5개, 6개 나왔었을 때 그 다음 주에 4개가 나왔습니다. 1067회, 1068회, 1069회 때에 나왔던 끝수의 개수죠. 그러니까 요번에도 5개, 6개 나온 다음에는 끝수의 개수가 4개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다음은 총합 구간으로 들어갈게요. 합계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조합번호 6개를 합친 값을 총합이라고 하는데요. 이 합계 1083에 지난주에는 100이 안 됐어요. 평균이 129인데 지지난주에 최고치를 찍고 그리고 쭉 내려왔습니다. 극과 극을 달리고 있죠? 그럼 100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평균값을 위해서 다시 올라가 줘야 돼요. 그러면 20주 전에도 보면 100 밑으로 내려갔었을 때 그 다음에 상승 구간이었고요. 171회에서도 보면 100이었었을 때 다음에 150까지 상승 구간으로 이어졌죠. 둘 다 평균 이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도 129 평균 이상부터 160선 이 사이에서 합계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이 번호 통계 분석만으로도 814만 조합에서 200만 조합 이상이 제거가 되기 때문에 600만 조합 안에서 조합번호를 선택할 수 있고요. 여기에서 출현 미출현 분석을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현 미출현 구간입니다. 출현 미출현 번호들 중에서 대출연부터 볼게요. 최근 10주 동안 당첨번호로 최다 출연한 번호를 대출연 번호라고 하는데요. 현재 나온 대출연 번호 38, 36, 24, 23, 1번 이렇게 5개 번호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최근 10주 동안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미출연 번호입니다. 2, 5, 12, 19, 25, 29, 39번입니다. 미출연 번호가 조금 줄었네요. 총 7개의 숫자가 나왔고요. 다음은 1회부터 지난주까지 전체 당첨번호 중 가장 많이 출연했던 출연 상위 번호를 10개를 뽑았습니다. 번호의 순서는 많이 나온 횟수부터 순서대로 나열한 거예요. 34, 18, 45, 27, 12, 14, 17, 13, 33, 20번입니다. 다음은 출연 하위 번호인데요. 1회부터 지난주까지 전체 당첨번호 중에 가장 적게 출연했던 출연 하위 번호를 10개를 뽑았어요. 적게 나온 횟수의 순서대로 나열한 거예요. 9, 22, 32, 28, 30, 23, 29, 41, 25, 8번입니다. 지금까지 대출연, 미출연, 출연상위, 출연 하위 알아봤는데요.
각각의 구간들이 전부 분석에 의해 나온 번호들이에요. 하지만 이 분석에서 또 필터링이 들어가야겠죠? 미출연에서 나왔던 번호가 출연 상위와 출연 하위에 중복된 번호들이 있습니다. 중복해서 나왔다라는 건 그만큼 노출이 많이 된 거고 그 번호들은 중요한 번호예요. 그래서 중복된 번호 볼게요. 지금 12번 출연 상위에서도 12번이 나왔고요. 그리고 미출연 번호 25번이 출연 하위 번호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29번이 출연 하위에서 나왔고요. 그리고는 없죠. 총 3개 번호 12, 25, 29번 3개 번호가 중요한 번호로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대출연 번호 5개와 미출연, 출연 상위, 출연 하위 중복된 이 3개 숫자 함께 봐주세요. 다음은 다음수 분석입니다. 다음수란 특정 당첨번호, 예를 들어 이 3번이 이 하나의 숫자를 기준으로 그 다음 주에 당첨번호로 나온 수들을 다음 수라고 하는데요. 이 다음 수에는 다음 상위수가 있고 다음 하위수가 있습니다. 다음 상위수는 그 당첨번호의 다음 주에 횟수로 가장 많이 나온 번호들을 다음 상위수라고 하고요. 다음 하위수는 특정 당첨번호의 다음 주에 횟수로 가장 적게 나온 번호를 다음 하위수라고 합니다. 당첨번호 3번에 대한 다음 수는 14번이고요. 7번에 대한 다음 수는 3번, 14번에 대한 다음 수는 공동 1위로 2, 8, 18번입니다. 15번에 대한 다음 상위수는 16, 40, 45번이고요. 세 개 다 공동 1위입니다. 22번에 대한 다음 상위수는 7번, 38번에 대한 다음 상위수는 14번입니다. 다음은 다음 하위수 한번 볼게요. 당첨번호 3번에 대한 다음 하위수는 25번, 7번에 대한 다음 하위수는 28번, 14번에 대한 다음 하위수는 23번, 15번에 대한 다음 하위수는 9번, 22번에 대한 다음 하위수는 38번, 38번에 대한 다음 하위수는 23, 28, 40번, 공동 1위입니다. 그래서 총 8개의 숫자가 나왔어요. 그러면 다음 상위수와 다음 하위수 중복된 숫자나 아니면 이 1위 번호들 중에서 두 번 이상 나온 번호들 한번 또 유심히 봐야 되니까 정리해 볼게요. 다음 상위수에서 14번이 지금 두 번 나왔어요. 1위에 두 번 나왔죠? 그리고 다음 하위수에서 28번이 두 번 나왔어요.
그리고 40번이 다음 상위수와 다음 하위수 중복돼서 40번이 나왔어요. 그래서 다음 수에서는 이 세 개의 숫자가 가장 중요한 숫자로 지금 뽑혔습니다. 14, 28, 40번 눈여겨봐 주세요. 다음은 궁합수로 넘어갈게요. 이 표는 궁합수인데요. 이 궁합수란 다음 수, 방금 전에 봤던 다음 수와 함께 당첨번호에 나온 수를 궁합수라고 해요. 그래서 궁합수는 다음 수를 먼저 알고 보셔야지 궁합수도 알 수 있어요. 다음 수와 함께 많은 횟수로 당첨번호에 나온 수를 궁합 상위수라고 하고요. 다음 수와 함께 적은 횟수로 당첨번호에 나온 수를 궁합 하위수라고 하는데요. 궁합이 잘 맞은 번호가 어떤 번호인지, 그리고 잘 맞지 않았으니까 앞으로 잘 맞춰나가야 되는 번호가 어떤 번호인지 아래 표에 나와 있습니다. 궁합수들이 너무 많아서 1위 숫자를 제가 다 불러드리기보다는 이 1위 숫자만 제가 체크를 하고 중복되는 숫자나 두 번 이상 나온 숫자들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궁합 하위수에서도 1위 숫자가 이렇게 많아요. 그러면 단번 때부터 중복되는 숫자 아니면 두 번 이상 나온 숫자 볼게요. 지금 궁합 상위수에서 3번이 두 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10번 때는 없고요. 20번 때도 지금 두 번 이상 나오거나 궁합 상위수와 궁합 하위수에서 중복돼서 나온 숫자 안 보이네요. 30번 때도 안 보이고 40번 때도 없어요. 3번 하나 나왔습니다. 3번이 나오게 되면 2월수로 나오게 되는 거죠. 3번 숫자도 주시해 볼 만합니다. 세부 분석에서 출연 미출연부터 궁합수까지 몇 개의 번호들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그 번호들 잘 조합하셔가지고 좋은 번호들 가지고 가시고요. 또는 저희 로또믹스에서 무료 조합 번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로또믹스에서 제외수와 기본 필터가 된 조합 번호를 매주 10조합씩 드리고 있는데요. 카카오 채널 로또믹스 검색 후에 친구 추가를 한 다음에 이 영상 밑에 응원 댓글, 인증사진 보내주시면 매주 목요일에서 토요일까지 로또믹스에서 분석된 10조합을 우리 믹스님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 번호들 속에서 우리 믹스님들 꼭 상위 당첨 되시길 바랍니다. 요번 한 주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